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한희 팀장입니다. 오늘 야당동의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 오늘은 복층 두 번째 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일반층, 복층 같이 소개를 했고요. 두 번째는 복층만 단독으로 소개를 해 드릴 건데, 제가 최근에 봤었던 복층들 중에서 이 집이 어, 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 그 정도로 각 공간이 널찍하게 확장이 잘 되어 있는 복층 타입이니까요. 좀 개방감이 있는 복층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복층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 역시 팔 동에 있습니다. 팔 동의 주차 공간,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벙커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동마다 조금씩 달라요. 어떤 동은 벙커 형태로 되어 있고 어떤 동은 아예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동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마다 주차 방식이 조금 다르고요. 팔 동은 아홉 개의 라인이 그려져 있는데 전체 여덟 세대만 있거든요. 근데 아홉 개의 라인이니까 조금 사이좋게 사용하시면 여유 있는 주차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지하 일 층에 해당하고요. 이 지하 주차장, 그러니까 벙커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고 여기 공동현관을 열면 계단 없이 탑승을 할 수 있는데, 공동현관이 여기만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 층에도 있는데요. 잠깐 올라가 보면, 자, 일 층 문을 열면 엘리베이터 타기 위해서는 다시 계단을 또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 층 공동현관은 거의 사용할 일이 없지 않을까. 왜냐면 보통은 그냥 여기서 주차를 하거나 주차를 하지 않더라도 뭐 장을 보고 왔다 그러면 주차장을 통해서 이쪽 지하 일 층 공동현관을 사용해서 계단 없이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바로 탑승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거의 무용지물이 되지 않을까, 공동현관이 싶고요. 자, 두 번째 복층 타입이니까 바로 오늘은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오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칠십 평을 사용할 수 있는 복층입니다. 세대 현관은 양쪽에 신발장이 네 칸씩 있어요. 우측에는 전부 다 채워진 신발장 네 칸이고, 좌측은 이 끝에 두 칸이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래쪽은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수납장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신발 수납은 넉넉하고요. 아래쪽은 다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밀어넣고 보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일가소등 버튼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인테리어는 화이트 톤의 도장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wainscoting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깔끔하고요. 복도식 구간에 방들이 있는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부터 크기가 예, 상당히 좋습니다. 성인이 써도 부족함이 없는 방이고요. 매립형 붙박이장이 한쪽은 이렇게 쪽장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이 문 뒤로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세 칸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 수납이 충분히 가능한 방입니다. 이게 첫 번째 방이면서 가장 작은 방인데 수납도 여유 있게 가능하고요. 방 크기도 여유가 있고요. 모든 공간의 조절기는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각선 맞은편에 있는 방은 두 번째 방이자 안방입니다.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이니까 공간은 이제 많이 여유가 생겼습니다. 안방은 수납 공간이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메인 수납 공간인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양쪽 미닫이 포켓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깊이가 상당한 편입니다. 한쪽에 화장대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수납이 많이 가능한 드레스룸 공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맞은편에 매립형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그런데 한쪽은 키 큰 장이고 한쪽은 반으로 이렇게 잘려져 있는데요. 먼저 이쪽은 이렇게 열어보면 침구류 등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렇게 반으로 잘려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 뒤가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서 한쪽은 이렇게 잘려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옵션이 이번 타입에서 추가된 게 있는데요. 이 위를 보면 스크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백 인치 스크린인데요. 빛만 설치해서 사용을 하면 영화를 안방에서 또 시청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안쪽에 샤워 공간은 유리 파티션으로 잘 분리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도 있으니까 예, 눌러봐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나가면 이쪽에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세 번째 방이 안방보다 살짝 작은 방이니까 이 세 번째 방이 정말 많이 넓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중간 방에 해당하는데 거의 안방 사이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한쪽에 붙박이장도 네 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많이 가능한 세 번째 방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에 욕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변기에는 비데가 있습니다. 청소용 워터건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실 보기 전에 한쪽에 중정처럼 생긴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발판 다른 현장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여기는 테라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아래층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도, 전기 콘센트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엄연히 따지면 이 공간 자체가 서비스 공간이라서 여기에 추가로 데크를 설치하는 작업은 입주자가 선택해서 하셔야 됩니다. 테라스처럼 쓰시려면 데크 설치는 개인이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테라스처럼 꾸며서 쓴다면 굳이 또 복층까지 올라가서 활용할 필요가 없겠죠. 예를 들어서 가족분들 중에 다리가 좀 불편해서 위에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가 좀 힘들다 그러면 여기를 테라스처럼 꾸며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정 같은 테라스 공간이 쓸 수 있는 공간이 아래층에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까지 따라 들어오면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 실링팬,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도 확장이 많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고요. 아치 타입이라서 아치형 창이 세 개 설치가 되어 있고, 가운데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측면 아치형 창에서 보는 view가 괜찮습니다. 가운데가 다 터져 있기 때문에 건물은 있어도 답답함이 측면 쪽에서 보는 게 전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정면 쪽입니다. 정면은 앞에 빌라가 있기는 하지만 동간거리는 많이 떨어져 있는 편입니다. 아래쪽을 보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크게 답답함은 없고요. 측면으로 틀었을 때는 좀 터져 있고, 좌측면을 봤을 때도 많이 좀 터져 있는 편이면서 건물이 멀리 있어요. 그래서 크게 답답함은 느껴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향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을 사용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넓은 거실 공간을 한번 살펴봤고요. 뒤에 있는 주방도 굉장히 확장을 잘 해놔서 많이 넓습니다. 지금 다른 복층 타입들하고 비교를 해봐도 이 타입의 주방이 정말 많이 넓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 해서 육 인용 식탁 또는 팔 인용 식탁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주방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또 한쪽 좌측면은 수납장을 다 채워놨어요. 그래서 홈바처럼 사용도 가능하고요.
정면에 냉장고 자리 두 대 들어가는데 두 대는 기본 옵션입니다. 아, 정확하게는 세 대죠. 예, 키친핏으로 들어가니까 김치, 냉장, 냉동 요 세 개는 기본으로 또 제공이 됩니다. 우측면은 상부장을 없애서 이쪽은 개방감을 살렸습니다. 요거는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이쪽까지 전부 다 상부장을 채워놨으면 주방이 넓어서 좋기는 한데 개방감은 살짝 좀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한쪽은 상부장을 없애서 개방감을 더 살렸습니다. 자, 아래쪽 하부장 쪽에 비어있는 공간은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거고요. 개수대 라인 쪽에 창을 크게 내놨는데 자, 보는 풍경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거지를 하면서 바깥 풍경을 볼 때도 답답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상부장이 채워진 쪽 아래쪽도 환기창이 있어서 지금 문을 열어놨는데 바람이 굉장히 잘 불어요. 이 뒤도 건물은 있지만 가리는 건 없어서 통풍이 잘 된다, 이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인데요. 이 구는 인덕션, 일 구는 하이라이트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설치를 해놨고, 가스 교체를 원하신다 그러면 어, 배관 나와 있죠. 그래서 손쉽게 가스레인지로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후드는 바로 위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쪽을 보면 아래쪽도 수납을 할 수 있고 위에 일 구 전기레인지 보조 쿡탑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주방이 개방감이 아주 넘치는 그런 주방이라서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도 많이 넓은 복층 타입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조 주방도 있습니다. 개수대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현재 설치는 안 되어 있는데 그거까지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쪽에 환기창이 있고요. 이 보일러는 일 등급 제품인데요. 보통 복층은 일반층하고 틀리게 용량이 큰 걸 집어넣습니다. 위아래 난방 관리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용량이 큰 보일러 한 대를 설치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층 공간은 다 살펴봤습니다. 어느 공간을 봐도 개방감이 상당해서 정말 괜찮은 복층이다, 이런 생각이 보자마자 좀 들었습니다. 흔치 않거든요. 복층은 위아래 나눠져 있으니까 그냥 각 공간이 어중간해도 어, 괜찮다들 하시는데 요 정도 사이즈가 되면 이제 눈이 번쩍 뜨이기는 합니다. 저도 와서 보고 와, 정말 이 공간 활용을 잘 해놓으면서 확장도 잘 해놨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계단 사이즈도 안정적이고요. 경사도 높지 않습니다. 이 한쪽에 손잡이는 없는데요. 손잡이는 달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없는 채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해요. 왜냐하면 좀 걸리적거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필요하다면 설치가 충분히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오면 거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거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아래층의 거실만큼은 아니지만 여기도 많이 넓은 편입니다. 거실로 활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이 넓게 확장이 잘 되어 있고요. 층고도 높은데요. 낮은 쪽이 이 미터가 살짝 안 되고 높은 쪽은 이 미터가 당연히 넘습니다. 그래서 성인은 다 서서 다닐 수 있고요. 창이 여기에도 하나, 계단 쪽에도 하나 나 있고요. 테라스 쪽으로 나가는 문도 이제 크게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문을 다 열어놓으면 맞바람이 불어서 좀 시원합니다. 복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 살짝 직사각형인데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넓은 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수납장은 다 채워놨습니다. 복층 방도 역시 뒤에 창 하나, 정면 쪽 창은 테라스 쪽을 보도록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다 열어두면 맞바람이 불어서 시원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가보면 자, 이쪽에 이렇게 또 넓은 보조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보조주방이라고 하기에는 메인 주방 공간 정도 되는 사이즈니까 보조주방이라는 표현이 좀 어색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환풍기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 구 전기레인지 있고요. 개수대 있고 하부장만 채워놨고 위로 환기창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여기에 딱 알맞게 놓을 수 있도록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는 좌우측으로 마주보게끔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은 복층의 욕실인데요. 이 복층의 욕실도 굉장히 여유가 많습니다. 딱 보셔도 이 세로 길이가 상당히 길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욕조가 설치된 이 자리를 보면 보통 일 인용 욕조가 여기서 끝나요. 근데 뒤에가 더 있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이 더 길다, 그렇게 넓은 욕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공간에다가는 세면용품이나 샤워할 때 쓰는 목욕용품들은 다 올려두고 또 사용을 하셔도 좋겠죠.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 여유가 많은 넉넉한 복층의 욕실 봤고요. 이제 이 안쪽에 있는 공간은 두 번째 방이자 큰 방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전체 크기를 보면 자, 이렇게나 많이 넓습니다. 그런데 안쪽이 살짝 좀 이렇게 꺾여 있죠. 저 구간에다가는 행거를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두 번째 방에도 창이 마주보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또 수납장을 채워놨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복층의 내부 공간도 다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은 테라스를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테라스의 전체 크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직사각형인데요. 안쪽까지 굉장히 많이 깊은 편이에요. 그래서 테라스도 여유가 상당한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수도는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는 이 뒤에 입구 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을 보면 여기도 발판으로 되어 있는 구간이 있어요. 아래쪽을 보면 테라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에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이 제가 어, 데크를 설치해서 테라스처럼 쓸 수도 있다라고 했던 구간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데크를 별도로 설치해 주실 거니까 이 구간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은 개인이 하셔야 되고요. 위에는 별도로 설치를 해 주실 거니까 요거 예, 참고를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복층 타입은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사생활 보호가 예, 어느 정도 가능한 공간으로 꼭 만들어 놓습니다. 일단 나왔을 때 우측면은 이렇게 옹벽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옆세대 간섭이 없고요. 이 정면 쪽은 보통 이렇게 한쪽을 뚫어 놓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터놨는데요. 펜스로만 마감을 해놓고, 여기는 원래 늘 이렇게 트여 있는 공간이니까 여기는 그렇고, 그리고 이제 좌측면은 보통은 다 막아요. 그래서 좌우측이 막혀 있는데 이 복층 타입은 좌측 라인은 펜스로만 마감을 해놓고 뚫어놨어요. 그 이유가 이제 이쪽에서 보는 view가 시원시원하거든요. 이 옆에 이렇게 집이 있기는 하지만 이쪽 측면으로 보는 대부분은 다 트여 있기 때문에 이쪽은 옹벽으로 막지 않으신 것 같은데 요거는 잘한 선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정면 쪽도 빌라는 있기는 하지만 테라스끼리 마주보는 건 아니니까요. 크게 간섭이 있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다만 여기는 어쨌든 창들이 좀 보이니까 보이는 게 좀 싫다 그러면 여기만 이렇게 살짝 막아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복층, 또 다른 복층 타입이죠. 하나 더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층하고 복층을 같이 소개를 했고요. 두 번째는 복층만 단독으로 소개를 했는데요. 이 복층 타입이 제가 최근에 봤던 복층들 중에서는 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각 공간, 침실도 그렇고요. 주방, 거실도 아주 넓게 확장이 잘 되어 있고 복층 위의 공간들도 널찍하게 확장이 잘 되어 있어서 최근에 본 복층들 중에서는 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 타입은 딱 한 세대가 남아 있으니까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나와서 직접 둘러보실 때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